제주도 아이와 가볼만한곳 구엄리 돌염전. 여기는 제주도 구엄마을입니다. 소금을 만들던 구엄리 돌염전이 있는 곳인데요. 구조를 보기 위해서 하늘에서 드론으로 잠시 보실까요? 두렁이로 쌓은 호갱이에서 바닷물을 가둬 소금을 만드는 제주도 전통 염전입니다. 제주 올레길 16코스로 구엄포구를 볼 수도 있죠. 약 150평 정도 공간에 관광지로 재현이 되어 있는데요. 옆에도 한 곳이 더 있지만 관리가 되지 않는 듯 합니다. 제주도민의 삶이 녹아있는 제주도 아이와 가볼 만한 곳입니다. 여행가 사진 그리고 공감.